안녕하세요. 주식스텔스입니다. 예, 오늘 제가 강의해드릴 내용은 이전에도 계속 강조드렸던 내용인데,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시고 나시면은 여러분이 그 매매 하시는 스타일과 방법, 그리고 단타와 스윙에 대한 그 생각이 확 발, 바뀌게 될 거라는 그 생각으로 제가 영상을 제작해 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번 영상은 단타보다는 스윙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느 누군가한테는 단타가 잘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단타라고 하는 거는 단타 매매, 짧은 매매는 아무래도 뭐 체력적이라든가 정신적이라든가 스트레스 등이 상당히 많이 받기 때문에 지금 내가 매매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 난 좀 더 여유 있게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 영상을 보시고 좀 스타일을 바꿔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우선 지금 영상을 보시면은 여기 지금 위쪽에 있는 이 화면, 예, 이 화면, 화면은 화면 번호 일육구사 번입니다. 일육구사 번이고, 그리고 그 아래쪽에 있는 거는 일삼삼삼 번입니다. 두 가지 화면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제가 그 삼월달, 지금 삼월달 기준, 이때 기준 이전으로 해서 저는 예, 주로 짧은 매매, 단타 매매를 많이 했습니다. 단타 매매를 이때를 많이 했는데, 그 이후 보시면은 지금 삼월달부터, 삼월달부터는 이제 스타일을 바꿨습니다. 어, 스타일을 바꾼 이유는, 그러니까 저도 그 좀 힘이 좀 많이 들었어요. 힘이 좀 많이 들고, 그 지금 근데 수익률은 지금 삼월 이후가 훨씬 높긴 하지만 매매에 대한 그 수익금은 삼월 이전이 훨씬 높습니다. 이건 지금 수익률을 비교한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뭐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고 다 그런 걸 다 감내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시면은 이 앞쪽처럼, 앞쪽처럼 뭐 단타 매매를 하셔도 되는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매매 포지션을 스윙이라든가 농사 매매 이런 것들로 변경을 하셔서 스윙으로 보유를 하시는 게 훨씬 유리하고, 예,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이 있으니까 한번 요거는 뭐 고려를 해보세요. 그러니까 저도 뭐 이런 결과가 나올 줄은 이렇게 뭐 예상을 했던 건 아니고요.
저는 뭐 단타부터 해서 스윙 뭐 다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을 안 했는데, 이거를 나중에 이제 그래프로 보니까 이게 너무 확실하게 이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그때는 지금 여기 파란 선, 파란 선이 코스닥 등락률이고, 그리고 검은색 선이 코스피, 그리고 빨간 게 제 계좌의 수익률인데, 제 계좌 수익률이 그냥 뭐 코스닥보다는 조금 뭐 높은 그런 상태였어요. 그러다가 점점점 삼월 달부터 이제 수익 매매, 뭐 농사 매매 이런 쪽으로 패턴을 변경하고 나서부터 갑작스럽게 쭉쭉쭉 치고 올라가죠. 쭉쭉 치고 올라가면서 나중에는 코스피의 누적 등락률도 돌파를 시켜버립니다. 근데 이게 지금 화면번호 일육구사 번으로 비교를 해서 본인의 계좌가 이 지수 그래프보다는 아래쪽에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분산 매매를 더 많이 하셔야 돼요. 이게 위쪽에 있는 분들은 잘 하고 계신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나는 코스피, 코스닥 평균보다 내 수익률이 훨씬 더 높아. 그렇게 표가 나타나는 분들은 정말 잘 유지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그렇지 않고 코스피, 코스닥보다 아래 계시는 분들은 조금 더 한 계좌의 집중보다는 조금 더 분산을 해서 지수에, 지수에 따라가는, 그러니까 좀 더 그 어떻게 보면 소극적인 매매가 되는 거예요. 적극적인 매매는 뭐 단타라든가 이런 걸로 해서 시장에 그때그때 빠르게 대응을 하는 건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좀 소극적, 뭐 소극적이라고 나쁜 건 아닙니다. 본인에게 맞는 스타일로 하시면 되는 거니까, 지금 이 그래프보다 내 평균이 낮으신 분들은 조금 더 분산 매매를 통해서 시장의 수익률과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바꾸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보시면은 지금 뭐 코스닥, 코스피도 계속 꾸준히 오르고 있어요. 뭐 지금 육 개월로 봤는데 육 개월간 등락률이 코스피가 십구, 코스닥이 구 퍼센트, 그리고 내 계좌는 저는 이제 이십육 퍼센트고, 근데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이거보다는 낮으실 거예요. 예, 코스피 누적이라든가 코스닥 누적보다는 아마 낮으실 겁니다. 이게 만약에 이거보다 높으신 분들이 있으면은 뭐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예, 저도 궁금하네요. 제가 다른 분들 거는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를 모르니까. 그리고 이걸 한번 제가 개월수를 한번 삼 개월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삼 개월로 바꾸면은 확실하게 보이죠. 삼 개월로 바꾸면은 진짜 이때부터 빨간 게 계좌가 치고 올라가는 게 보일 겁니다. 육 개월로 했을 때는 그렇게 이거보다는 큰 차이는 아니었지만 삼 개월로 바꾸고 나서는 정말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바꾸고 나서 이제 수익금을 챙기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냥 조금 편하게 해서 매매 횟수를 줄이고 여유 있게 해서 수익률을 높이는 전략으로 바꿨다. 그렇게 했더니 이런 결과가 나타났다. 이렇게 결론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 지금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은 지금 보면 굉장히 수익률이 이 아래쪽에 보시면 수익률이 굉장히 높을 거예요. 그 이거보다 더 높은 것들도 있고, 뭐 최근에 어, 세미시스코 같은 경우는 그거는 뭐 한 사백육십 퍼센트 정도, 예, 세미시스코는 사백육십 퍼센트 정도 나왔고, 그러니까 뭐 이백 퍼센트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았고요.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뭐 백 퍼센트 넘는 거는 예, 자주 나오고, 그리고 매도하고 지금 남은 것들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제가 뭐 종목명 같은 거는 제가 예, 보여드리기가 그래서 이건 좀 가려놨는데 이렇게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좀 나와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 타점을 한번 여기 보여지는 열 개 정도만 보도록 할게요. 지금 화신인데, 화신, 화신은 평단이 지금 삼천칠백십 원입니다. 제가 삼천칠백십 원 그냥 대충 긋도록 할게요. 예, 이 정도 삼천칠백십 원에서 지금 이때 매수를 해서 아직까지 이렇게 들고 있는 거고요. 뭐 계열수를 보면은 이, 이때 매수가 된 건지는 모르겠네요. 정확하게는 올라갔을 때 매수를 해서 물타기를 해서 뭐 삼천칠백십 원이 됐을 수도 있겠죠. 아무튼 평단은 이때가 삼천칠백십 원 정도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coughs> 이쪽에 비교해서 보실 수가 있는 게, 여기 키움 계좌에서 화신이라는 종목을 들고 있는 계좌가 이천칠백삼십일 계좌, 그등, 그 중에 키움 보자, 보유 계좌의 수익은 이십이 점 팔 퍼센트, 예, 평균적으로 이십이 점 팔 퍼센트 정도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있는 게 계좌수가 삼백삼, 제가 그 상위, 가장 상위에 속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그리고 그 아래 거, 이거는 이제 상보, 상보라는 종목인데, 이거는 평단이 예, 천칠백사십팔 원이래. 아, 천칠백사십팔 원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일단 저는 어, 잠깐만 화신 좀 잠깐 다시 한번 봐볼게요. 금액이 오천백칠십 원. 예, 뭐 물이 탈졌을 수도 있고 그러네요. 일단 상보 일칠사팔. 예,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돼서 현재 수익이, 그러니까 제가 이거 뭐 날짜까지 다 확인을 해보진 않기 때문에 뭐 이때 사서 매도가 안 돼서 이랬을 수도 있고, 눌렸을 때 잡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아래쪽에서 골 파고 다시 지지될 때 잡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상보가 한 오십이 퍼센트 정도가 나왔고요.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은 내가 스윙으로 모았던 종목이 계속 앞에 전고점을 돌파를 시키는데 굳이 이거를 매도할 필요는 없겠죠. 일부를 매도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보유를 한다. 그런 전략으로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뭐 키움 보유계좌 수랑 여기 키움 보유계좌 평균 수익률, 요거를 한번 이거는 그냥 스스로 챙겨보세요. 그러니까 여기 키움 평균 계좌보다 내가 낮으면은 일단 좀 불리한 상황이 되겠죠. 지금 보면은 예, 웬만한 뭐 다, 다 높네요, 현재 여기서는. 그리고 그럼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케이비아이 동구, 그리고 예, 에스엘, 엔케이물산. 이제 뭐 엔케이물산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서 올라올 때 이건 제가 기억이 나는데, 지금 엔케이물산은 육백삼십 원. 예, 이쯤이죠. 아마 이쯤에 잡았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납니다. 왜 그러냐, 왜 이거를 그때 잡았냐면은, 이거는 김무성, 김무성 관련주여가지고, 예, 국민의힘, 예, 정치주 관련으로 엮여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시즌이 돼서 움직임, 움직임을 확인을 하고, 그러니까 뭐 앞쪽에 이렇게 뭐 지지, 지지되고 여기서 저점이 올라가는 걸 이런 걸 다 보였기 때문에, 저점이 올라가는 게 보여졌기 때문에 이때 제가 확인을 하고 매수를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엔케이물산은 이랬고, 아래쪽에 보통 다 이건 이제 뭐 저보다 낮은데 이거는 되게 비슷비슷하네요. 삼십구 퍼센트인데 삼십사 퍼센트. 에스에이엠티. 어, 솔직히 지금 제가 이 종목 봐도 잘 몰라요. 저는 뭐 차트로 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종목이 어떤 거를 하는지, 업종을 하는지는 제가 한번 체크를 해봐야지 압니다.
어, 잠깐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반도체 관련이네요. 예, 반도체 관련. 이거 같은 경우 이천구백삼 원. 왠지 이거는 예, 코스피 종목 같네요. 이천구백삼 원. 종목이 코스피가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코스닥 종목이네요. 코스닥. 예, 코스닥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예, 높게 나온 편이네요. 그러니까 뭐 이런 종목들은 그러니까 흐름을 타고서 예, 보시면은 이게 지금 지수 차트인데 지수하고 거의 같이 움직여요. 예, 이런 종목들은 이제 지수하고 같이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수가 오를 때 같이 빠지고, 아니, 지수가 오를 때 같이 오르고 빠질 때는 같이 빠지고. 지금 뭐 제가 코스피, 코스닥, 나스닥 이렇게 비교를 해놨는데 보시면은 예, 비슷하게 움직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 뭐 우리나라 증시라고 해서 우리나라 증시만 따로 노는 게 아니라 해외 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같이 확인을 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같은 경우는 국제 증시하고 특히 이제 특히 국제 중에서 미국, 미국 증시와 국내 증시는 거의 같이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방아그로라는 종목, 이거는 뭐 등락률이 워낙 높아서 그냥 이거는 건드리질 않아 가지고 예, 뭐 거의 잘 안 열어봐요. 예. 그러니까 계좌를 잘 안 열어보고 그냥 매수할 때 매수하고 그냥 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동방아그로가 평단이 육천구백칠십 원. 예, 이 정도래요. 그러니까 뭐 저는 이제 뭐 앞에 신고가를 돌파하고 뭐 이런 데 매수하기보다는 뭐 눌러주거나 아니면 이쪽에서 힘겨루기 하거나 이제 그런 때 이제 좀 잡아주고, 그리고 한 번의 매수보다는 좀 분할 매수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제, 제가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타점이 어긋날 수도 있기 때문에 plan A를 세워놨다면 plan B로 그거에 대해서 대처해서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대비를 해서 한 번의 매수보다는 분할 매수, 그리고 한 종목에 대한 몰빵보다는 분산 매수, 이렇게 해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리더스 기술투자, 리더스 기술투자 같은 이것도 아마 정치 테마로 엮여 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리더스가 이거는 구백육십칠 원입니다. 평단이 구백육십칠 원. 예, 이쯤 됐네요. 구백육십칠 원. 아, 이거보다 좀 더 위인데, 어, 그냥 뭐 대충 보세요. 크게 안 중요하니까. 그리고 한창, 한창이 평단이 천이백 원. 이거는 예, 이때쯤 잡은 것 같습니다. 딱 모양이 예, 밥그릇 모양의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이때 제가 잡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거 밥그릇도 활용을 많이 하고 저점을 지지한 것도 활용을 하고 이제 뭐 신고가를 돌파하려 하거나 이제 그런 종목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다양하게 좀 접근을 하는 편입니다. 종목에 대해서 다양하게 접근을 하는 편이고, 그, 예, 마지막으로 하나, 어우, 금호건설은 키움 보유 계좌는 이십사 퍼센트, 지금 삼십 퍼센트가, 예, 오십 퍼센트가 이렇게 소수가 있고, 이런 거 같은 경우도 그냥 뭐 계속 다들 다 들고 갔던 종목이겠죠. 들고 갔다가, 아, 근데 지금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인 거 보니까 대부분 앞에 전고를 돌파를 할 때 이렇게 들어간 느낌이네요. 어, 전고를 돌파하거나 아무튼 뭐 그런 때 들어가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이게 앞쪽에 더 있을 수도 있겠네요. 차트가. 아, 앞쪽에가 더 있네요. 이전에, 이전에 물려있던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예, 그렇네요. 저도 이거 차트를 이거 크게 보진 않고서 어, 이거 끝까지 쭉쭉 가는구나 했는데 앞쪽에 물려 계셨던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네요. 아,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또 하나를 여기다가 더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옆에 이거 제가 그 이거는 닫도록 할게요. 네, 이거는 닫고 제가 어떤 화면을 보여드릴까 하면 이 호가창에 대한 비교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전 강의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때 제가 그 샌프란시스코로 딱 그걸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그때 그 매도를 하면서 이 강의 이전에 매도를 해버려가지고 그걸 못 보여드렸어요. 그때가 가장 눈에 띄기가 쉬운데, 이게 호가창 비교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보시면은 이거는 지금 뭐 계좌가 이게 뭐 크게 차이가 안 나겠죠. 여기는 지금 뭐 삼십, 이십구, 이십구, 이십팔 보면은 두 개의 호가에 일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납니다. 두 개의 호가 정도에 지금 일 퍼센트 차이가 나는데, 지금 그 여기서 보시면은 이거 실제 지금 이게 현재 저거예요. 가격이고, 이거는 제 계좌에 대한 수익률로 보여주는 겁니다. 이거는 이 오른쪽에 있는 거는 제 계좌에 대한 수익률로 보여주는 거고, 왼쪽에 있는 거는 제 계좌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호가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하나, 둘, 셋, 거의 뭐 세네 개 정도 일 퍼센트가 차이 나죠. 그럼 아까 전에 좀 그 높았던 종목으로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 봤던 종목 중에서 수익률이 높았던 종목, 지금 화신인데, 지금 화신은 보시면은 한 다섯 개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거는 뭐 열 개가 넘어가죠. 그러면 이거 말고 이거보다 더 좀 눈에, 눈에 띄는 걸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상보도 그렇게 큰, 크게 지금 눈에 확 띄게 보이지가 않는데, 그러니까 보통 원래 퍼센티지보다는, 원래의 퍼센티지는 지금 현재 여기서는 일 퍼센트 차이가 나는데, 호가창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정도가 있는데, 그 수익이 올라가게 되면은 복리로 수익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일 퍼센트가 올라가는데 하나, 둘, 세 개 정도밖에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현재 계좌 기준으로 했을 때 호가창에서 만약에 일 퍼센트가 오르면은, 일 퍼센트가 오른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 퍼센트가 오르는 겁니다. 계좌에서는. 그게 이제 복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봤을 때는 지금 크게 퍼센티지에서 차이가 안 보여지는데, 이게 뭐 백 퍼센트 넘어가고 그러면은 그때는 진짜 크게 크게 보여요. 이게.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금호건설도 지금 일 퍼센트가 일 퍼센트 움직이는데 호가창이 세 개고, 이것도 지금 두 개 정도, 두 개죠. 수익으로 봤을 때는 두 개가 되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단타로, 그러니까 단타로 계속 성공하시면은 그것도 복리이기 때문에 그만큼 수익이 좋게 나오긴 나와요. 나오긴 나오는데 이게 좀 많이 힘들어요. 사실적으로 많이 힘들고, 대신에 이제 장점은 그게 있습니다. 시장이 무너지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뭐 글로벌 악재라든가 아니면 회사 악재, 내부 악재 이런 것들이 생겼다 하더라도 그거에 대한 대응을 할 수 있어서 좋긴 한데, 예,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이제 많이 이제 좀 하다 보니까 힘도 많이 들고 그래서 지금 예, 좀 이렇게 바꾸고 나니까 예, 조금 더 여유가 좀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제가 말씀드린 거 내용 바탕으로 제가 보시면은 그 이전 강의에 그 농사 매매하는 법, 뭐 스윙 매매하는 법, 최근에 이제 그 관련해서 내용들을 좀 많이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요즘에 이제 닉네임도 뭐 그냥 뭐 적금, 적금 주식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적금보다 수익은 높고 적금처럼 안정적인 그런 방향으로 좀 이끌어 가려고 뭐 농사매매, 이제 농사매매를 통한 수익매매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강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분들 이제 뭐 직장 생활 하시면서 여유 가질 수 있도록 그런 영상 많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틈나시면 찾아보시고, 뭐 이, 이 내용에 대해서는 뭐 저보다는 뭐 단테님 강의 보시면은 주식단테님 강의 보시면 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거기에다가 조금 더 이제 한 번 더 풀어서 하거나 이제 그런 내용을 뭐 재탕 같은 거 하는 거를 하고 그런 걸 올린 게 있는데, 아무튼 영상 같이 이렇게 시청해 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예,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참, 그렇다면은 제가 그 종목을 그러면 제가 하나를, 아, 그러면 어떤 종목을 그렇게 해서 가져가는 게 좋을까라고 이제 있어서 제가 그 종목을 하나를 제가 종목을 하나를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종목 중에서 어, 현재 기준으로는 예, 웰크론. 웰크론 이 종목 한번 유심히 봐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앞쪽에서 지금 저점 보시면은 바닥 한번, 여기 완전 바닥 한번 지지했고, 그 다음 그리고 추세를 여기서 저점을 높이는 움직임, 또 다시 저점을 높이는 움직임, 그리고 또 저점을 지지하는 움직임, 예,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는 이제 올라가게 되면은 뭐 오천오백 원, 육천 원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게 올라가서 바로 올라가지 못하고 밀린다라고 하면 이 초록 색깔 추세선 여기로 다시 맞고 예, 맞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맞고 지그재그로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거는 뭐 우상향 박스 이런 식으로 그냥 그대로 가주면 좋긴 하겠지만 아마 뭐 우상향 박스를 만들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모아 가시려고 하면은 이런 종목을 가지고 매수를 해서 스윙이나 농사 이런 쪽으로 가져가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강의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